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전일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일 점 사팔 퍼센트, 이더리움은 마이너스 일 점 오공 퍼센트, 리플은 마이너스 일 점 팔공 퍼센트로 대체적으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천만 달러 이상인 코인 중에서는 에버렉스가 전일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르고 있으며 맥시마인 코인이 플러스 삼십 퍼센트, 렌이 플러스 이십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에버렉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홈페이지를 방문했습니다. 에버렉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버렉스는 당신이 실물 화폐로 어디서나 송금하고 빌리고 그리고 거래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삼십 초 이하의 처리 시간과 낮은 거래 비용, 그리고 군용 수준의 보안, 당신의 손바닥 안에 세계의 금융시장이 있습니다. 송금이라는 측면에서 리플과 비교되는 경우가 있는데, 리플은 비투비 기술에 중점을 두고 있고 주 고객이 대형 은행이라는 점, 에버렉스는 주 고객이 개인 및 중소기업이며 비투씨 모델을 지향한다는 점에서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버렉스의 급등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에버렉스 트위터를 방문했습니다. 트위터에서 링크한 기사에 의하면 에버렉스가 미국에서는 최초로 뉴저지 주에서 송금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풀 라이센스는 없지만 암호화폐와 암호화폐 간의 transaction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에버렉스는 아시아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싱가포르 기업이며 늘 미국 진출을 꿈꿔왔기 때문에 이번 이슈는 매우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테네시, 캘리포니아, 뉴욕 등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슈가 나온 후 급등했던 에버렉스는 오늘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에서의 지지선은 만 사토시이나 만약 만 오천 사토시를 지지해줄 경우 해당 가격대가 지지선으로 변경될 것 같습니다. 에버렉스는 현재 binance, 후오비 글로벌 등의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시가총액 순위는 이백이십이 위입니다. 그 다음은 상승폭 이 위에 있던 맥시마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맥시마인은 클라우드 기반 채굴풀 서비스로 사용자들의 맥시마인 코인을 해싱 파워로 사용하는 해싱 파워 신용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삼월 초 대비 무려 칠백팔십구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상장된 거래소가 코인벤에 힛비티씨 등 마이너 거래소밖에 없고 특별한 상승 모멘텀이 없다는 점에서는 자전거래에 따른 상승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섣불리 따라 들어가기에는 위험해 보입니다. 가격 상승으로 시가총액 순위는 사십 위까지 올랐습니다. 상승폭 삼 위에 있는 렌은 리퍼블릭 프로토콜이 노드와 거래 파트너를 찾는 연산력을 운영하는 데 이용되는 토큰으로 리퍼블릭 프로토콜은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 토큰 및 비트코인의 별도 신용 확인이 필요하지 않은 cross-chain atomic 거래를 위한 탈중앙화 다크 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atomic 거래, atomic swap은 비트코인을 다른 알트코인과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암호화폐 시장의 장외거래 시스템 플랫폼입니다. 렌코인은 이천십팔 년 이월 삼만 오천 이더리움의 아이씨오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으며 폴리체인, 후오비 캐피탈 및 에프비지 캐피탈 등 많은 유명 벤처캐피탈 투자자들을 끌어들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binance, 후오비 글로벌 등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시가총액 순위는 이백십 위입니다. 에버렉스와 유사한 차트 모양을 보이고 있으며 오백 사토시까지 분할로 접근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일 하락폭이 큰 코인으로는 폴리매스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에이비비씨 코인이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타이거캐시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폴리매스와 에이비비씨 코인은 그동안의 상승 이후 조정으로 보이며 타이거캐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타이거캐시는 코인타이거 거래소에서 발행한 거래소 코인입니다. 현재 코인타이거 거래소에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코인을 비롯한 갤럭시 에스 텐 수혜 코인 모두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장주격인 엔진코인을 보면 지난 삼월 이십삼일 추세선을 이탈하고 지금은 박스권 하단인 사천 사토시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천 사토시를 이탈하면 삼천 사토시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물량 조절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갤럭시 에스 텐 수혜 코인도 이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클레이튼이나 다른 이슈가 발생하면 다른 움직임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콘은 지난 이월 이십삼일 정배열 전환 후 상승세를 유지하다 삼월 칠일 박스권을 돌파한 후 삼백 원과 사백 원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크게 빠지지만 않는다면 아이콘도 삼백 원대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다 사백 원 돌파 후 보다 강한 상승 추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박스권 상단과 백이십일선이 만나는 구간에서 최근 일주일 동안 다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상방과 하방 중 어디로 움직일지 쉽게 예측이 되지 않고 있어 며칠 더 관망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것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